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하나님 우리 주신 언약의 에, 음, 본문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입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 절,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여러분들에게 이와 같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한마디로 이게 뭐죠? 담대한 언약적 담대함을, 에, 담대함의 역사라고 얘기할까요? 그, 어, 절대 진리의 축복이 회복된 그 상태를 말하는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응답의 제목은 담대한 부흥 현장. 왜 부흥의 담대한 현장 그래야 되는데 담대한 부흥 현장 그랬냐? 담대함을 강조하기 위해서. 왜냐? 여호수아서의 핵심이 포인트가 바로 담대함이거든요. 왜냐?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되고 우리는 언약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은혜 주시고 응답 주셨어. 주의 자녀들이 승리하도록 오늘 또 주의 보좌 앞으로 초대하셨사오니 주의 주신 말씀이 능력이 되고 힘이 되고 삶의 기준이 되고 모든 불신앙과 흑암을 꺾는 복된 영권의 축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승리의 절대 응답의 증거가 되도록 귀한 자녀들 마음과 생각에 주의 나라가 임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손에 따갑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어, 하나님의 백성 구별, 구별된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언제든지 에, 어떤 자기의 생각과 마음을 어떤 것을 점검해 봐야 된다. 뭘 점검합니까? 나는 언약적 담대함이, 담함으로 무장되어 있는가? 이것이 언약적 담대함에서 나온 것인가? 아니면 형편적 지성에서, 다시 말하면 형, 형편과 여건과 환경의 수준에 거기에 합리적인 객관적인 것에서 나온 것인가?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합리적인 것, 객관적인 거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이 삶의 기준이 되면 그건, 그것은 네, 언약적 기준을 위해서 어떻게 지낼까 어떤 방법이나 도구지, 이게 삶의 어떤 우리의 액션을 취해야 될 그러한 음, 내용의 어, 우리의 판단의 기준이 되어버리면 큰일 나거든요. 불신자 세상은 그렇게 살거든요. 그러나 우리는 언약의 기준이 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다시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시고 우리는 누구다고요? 예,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우리가 바로 언약의 백성입니다. 반드시 성취될 주의 말씀의 증인이다, 그 말입니다. 그게 바로 언약의 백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밀을 알아라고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랍니다. 자꾸 얘기했는데 어디 성경 구절에 있는지도 모르죠. 그러면 안 되죠. 그러니까 여호와 증인들이나 이런 얘기, 이거 그 무교회주의 이만이나 또 이단들이나 또 무교회주의 워치만주의나 이런 데 좀 뭐 논쟁이 진다 이 말입니다. 논쟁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저들 아무리 잘해도 회개가 안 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나 질 이유는 없잖아요. 성령의 검 말씀이 번쩍번쩍 이 날이 선 음, 검으로 준비되죠. 이게 뭐랄까요? 갈아져야지. 날이 번쩍번쩍 서 있어야지. 숫돌에 밀잖아요. 어, 칼날을 세우려면. 어, 무대 가지고 녹이 택택 친 이빨 빠진 그런 칼 가지고는 어떻게 승리하겠습니까? 어디 있는데 성경에 있어요. 우리 목사님이 그러던데 그런 것보다는 몇 장 몇 절 한 게 낫잖아요. 그래서 자꾸 내가 많이 듣는 얘기 같지만 많이 못 기억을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어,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랍니다. 그 하반절에 그렇게 이제 결론을 내죠. 여러분, 은혜로 주신 것을 아는 것, 그게 바로 뭐죠? 믿음 아닙니까? 그러면 그러기 때문에 언약적 믿음이 반드시 성취될 말씀 안에 있는데 우리가 담대하지 못할 이유가 없죠. 담대함은 사실은요, 나와 나타나는 것이죠. 담대해지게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성경은 네 믿음대로 되리라 하셨습니다. 담대한 자들이, 언약적 담대함을 가진 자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잖아요. 언약적 비겁함을 가진 비언약적 비겁함을, 현실과 상황에 저들은 장수 갖고 우리는 그 메뚜기 갖고 저들은 견고하고 우리는 못 들어가고 이렇게 되면 거기에서 통곡했던 사람들은 그 뭐죠? 예, 불신앙적, 합리적, 객관적 뭐죠? 비겁함을 갖고 있는 거죠. 여러분, 언약적 담대함을 갖고 있는 것과 객관적 합리적인 비겁함을 갖고 있는 것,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에 노예된 것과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에 확신 갖고 있는 것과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네 믿음대로 되리라. 에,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어떤 경우에도 성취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이 봤고 들었고 또 아멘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과거에도 성취되었고 지금도 성취되고 있고 또 앞으로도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 삼 절 보니까 예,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 임하였나 그랬어요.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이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뭐대로요? 언약대로 이 일을 행하시고 언약대로 그 일을 성취하셔요. 이게 바로 종교와 차이 아닙니까? 언약이 없는 사람, 사람은 자기의 노력과 열심과 경건과 또 어떤 자기의 어떤 음, 그 여러 가지 이, 그 불교에서 말하는 해탈, 뭐 명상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를 개발하는 거. 그런 것 가지고 문제 해결해 보라고 몸부림치죠. 그렇다면 그리스도가 필요 없죠. 아무리 훌륭한 경지에 도달해도 사탄이 안 꺾여요. 지옥 권세, 마귀 권세가 꺾이지 않아요. 그래서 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영적인 과학이라 합리성이고 객관성이 있는 영적인 과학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요, 그 분야 그 불신 세계도 귀신 세계도 영적 세계 아닙니까? 그러다가 결국 그리스도 빠져버리면 결국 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것, 이거 몰라버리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그 핵심이 바로 뭐죠? 이 바이블, 이 성경 아닙니까? 성경, 바이블. 음, 하나님의 언약. 성경, 구별된 하나님의 책. 그래서 성경 아닙니까? 성전, 구별된 하나님의 집. 성도, 구별된 하나님의 백성. 그렇죠? 성물, 구별된 하나님의 물건. 맞습니까? 옛날에 우리 어렸을 때 성미 있었어요. 구별된 하나님께 드리는 쌀, 성미. 음. 여러분, 성도만 어디 가냐? 장로, 집사, 목사가 천국 가는 게 아니고 성도가 천국 갑니다. 무슨 말이냐? 목사 이전에, 장로 이전에, 집사 이전에 뭐 해야 되죠? 성도 돼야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만 하나님의 백성 집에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버지 집에 가는 것이죠. 남의 자녀가 아버지, 우리 아버지 집에 삽니까? 못 살죠. 예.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반드시 언약대로 말씀을 성취합니다. 기도는 뭐냐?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뭘요? 자기의 욕심, 야망, 동기 채워달라고 기도하는 거, 그거는요, 불교에서도 하잖아요. 예, 원불교, 뭐 남녀 호랑객교에서도 하잖아요. 그런 기도 아니죠. 기독교적 기도는 그런 게 아닙니다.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요. 언약대로 되어질 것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증인이 되리라. 되어질 역사.
이걸 이제 하면 네가 알지 못하는 그거 비밀한 일. 인간의 그 어떤 것으로도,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사탄의 그 어떤 것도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불가항력적 역사가 시작되는 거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누가 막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가 언약의 백성이라면 여러분 형편, 여건, 환경에 눌리는, 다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 눈치 보는 거 그거 끝내고 졸업하고, 예, 그거 밟고 일어나서 담대하게 언약적 담대함으로 일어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가복음 십팔 장 팔 절에 보니까요, 우리 주님이 불의한 재판관 앞에 어떤 과부가 나와서 계속 자기의 원한을 풀어라 기도합니다. 아침 저녁을 가는 데마다 흐르니까 불의한 재판관이지만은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냐. 그런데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너희의 간구를 당연히 되어줘야 될, 나는 언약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지길 되어줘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내 귀경을 넓혀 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시는 약속하셨습니다. 나는 복의 증인 되게 하옵소서. 이 일을 막는 흑암의 세력이 꺾이도록 내가 언약적 담대함으로 도전합니다. 주님 내 인생의 주인 되어 왕 되심으로 주님 주의 자존심이 되도록 내 인생을 축복하옵소서. 당연히. 왜냐? 당연한 겁니다. 우리는 뭐 하는 거냐? 구걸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구걸하는 것은 거지나 하는 것이지, 어, 당위성을 주장하는 것은 자정하는 것입니다. 엄마 용돈, 엄마 차비 그러잖아요. 맨날 그러면서 그렇게 자라왔으면서 왜 그렇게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지 않습니까? 네, 하나님이 아버지 맞습니까? 당연히 되어야 될 것 구하시는. 하물며 그러니까 그 불의한 재판관도 원한을 풀어주는데 하물며 아버지께서 택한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냐. 여러분의 소원, 여러분의 원이, 음, 원한이 바로 뭐냐? 증인 되어야 되는데 안 되는 거 맞습니까? 멋쟁이 그리스도인 돼야 되는데, 예, 무시, 무시당하는 지, 진상, 지질이 궁상 떠는 그런 인생 산다는 그게 원한 아닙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게 안 타면 여러분요 큰일 납니다. 여러분 내 인생이 잘 돼야 될 이유 있습니다. 주님 할렐루야. 우리가 성도가 담대하지 못하는 것, 이게 바로 불신앙입니다. 이게 바로 죄악인 것입니다. 성도의 죄악은 다른 거 없어요. 담대하지 못한 겁니다. 언약적 담대함이 없는 겁니다. 믿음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런데 믿음이 없냐? 세상은 크고 광대하잖아요. 넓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비하면 우리가 각, 우리는 너무 작고 연약하잖아요. 여리고성은 견고하고 그들은 장대 같고 우리는 거기에 메뚜기 같잖아요. 이래버리니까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지금도 듣고 있으니까 거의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실패하는 겁니다. 사실 여기에서 그 코미디는 웜의 기죽어 그래 되니까 뭐하죠? 탄식이나 하고 있고 신세타령이나 하고 있는 그런 기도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다시 상기하십시오. 가데스 바네아의 탄식, 그거 이제는 사탄의 속임수, 그거 밟고 밟아버려야 됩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 이 절 여러분 깊이 묵상해요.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왜 그러냐? 왜 일어나야 되냐? 네 빛이 이르렀대요. 잃어버린 본질의 축복을 그리스도로 회복해 주셨대요. 네 빛이 이르렀고 할렐루야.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십삼 절 십오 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는 듣지 않고 그런데 듣지 않고 어찌 그 이름을 부르고 전한 자가 없이 어찌 듣겠느냐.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겠느냐. 아름답도다. 복음을 전한 자의 이 기쁜 소식을 전한 자의 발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 인생이 가장 복되고 가장 아름답고 가장 존귀한 이 시대의 가장 귀한 존재로 하나님은 우리를 복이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을 복이 되게 하는 것, 그건 놓쳐버리지 마라. 그것이 인생의 전부다 라고 디모데 사 장 이 절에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전파하라. 어떻게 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언약적 담대함으로 당연한 부흥 현장에 오늘 또 여러분의 발걸음에 주역이 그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러한 여정 되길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담대한 부흥의 인생 되도록 담대한 부흥을 이루는 현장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걸 감사합니다. 우리가 처한 곳, 우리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도록 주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언약적 담대함이 넘치게 하옵소서.
음, 이 축복의 비밀을 가로막는 사단의 속임수를 완전히 꺾어 주시옵시고 승리의 증인이 되도록 믿음대로 되어지는 너는 복이 될지라 하신 주의 말씀을 성취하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